연세대학교를 지원하시는 수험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대치동 스카이 입시교육 과학연구소장 유홍선입니다. 자, 이번 강의는 2026학년도 연세대 활동 우수형 면접에 대한 OJT 강의입니다. 그래서 알다시피 이제 입체적인 그리고 현장 강의 그리고 이제 화상 강의 실시간까지 하는데, 자, 알다시피 자연계열 면접 40%고 여기는 또 수능 최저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저는 대치동 스카이 입시교육 과학연구소장입니다. 자, 보시다시피 2026년 연세대 활동 우수형 자연계열 면접, 자, 면접이 40%인데요. 4배수로 뽑아놓고 11월 10일 날 발표하고 우리 그 다음 날부터 해야 되는데 그때 뭐가 있죠? 바로 13일 날 수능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참 애매하지만 그래도 아무튼 수능 전에 한번 아니면 수능 끝나자마자 한번 해서 하여튼 저희는 11월 10일부터 11월 15일까지 블록을 만들어서 준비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하여튼 자, 4배수를 뽑아서 스카이 입시교육 여기 선생님들 또 다른 선생님들 1대1 분영, 분임형 시뮬레이션 강의 하는데, 자, 현장 강의도 하고 실시간 화상 강의도 동시에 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리고 베스트 컨설턴트 있고, 그다음에 여기 뭐 제시문 기반, 생기부 기반, 또 의학계 MMI도 있고 여러 가지 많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보면 이제 서울대, 연세, 고려대, 이제 스카이 대학인데요. 여기 지금 이게 이제 우리가 분임별로 해서 이미 했던 내용들을 사진으로 담았어요. 그래서 일단 개인별 과정, 인터뷰, 그다음에 면접 실전, 그리고 동영상 첨삭, 적합성 평가하고 피드백해서 여러분께 다시 보냈는데, 자, 문제는 이게 대면 면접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로봇, 그러니까 화면 앞에서 약 8분 정도 문제를 받고 8분 만에 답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상당히 뭐랄까 좀 비인간적일 수가 있어요. 화면을 보고 해야 되니까 추가 질문. 그래서 상당히 뭐랄까 좀 겁을 먹을 수가 있기 때문에 연습을 좀 어느 정도 하셔야 된다는 거를 말씀드리고, 또 어떤 형태로 문제가 출제되는지, 문제는 어렵지 않습니다. 문이과 공통. 그러니까 요즘 말하면 간성, 남녀 구별이 없듯이 문이과로 왔다 갔다 하는 그런 문제예요. 그래서 뭐 우리가 말하는 심리학의 오해 이런 것도 나오고요. 그리고 여러 가지 물론 이제 생물학에서 나오는 귀납적 방법 경험이냐 아니면 연역적 방법 실험이냐 이런 내용이 나오는데, 그거를 비판하고 앞으로 나는 이렇게 할 것이다라는 것을 얘기하는 그런 게 나오니까 바로 활동 우수형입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면접 40%. 자, 한번 쭉 볼까요? 우리 학생부 종합 활동 우수형 얼마나 뽑나? 자, 여기 뭐 문과들은 뭐 많이 뽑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과대학 보세요. 수학과 7, 물리학과 6, 화학과를 더 많이 뽑아요. 그죠? 지구시스템공학과, 대기공학과 5명. <coughs> 자, 그 다음에 화학생명공학부, 그 다음에 전기전자, 뭐 제일 많이 뽑겠죠? 그다음에 쭉 많이 뽑으면 돼. 기계공학부. 여기 뭐야? 시스템 반도체 공학부. 요즘 얼마 전, 며칠 전에 우리 젠슨 황 형님이 다녀왔죠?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겠죠. 우리나라 반도체 메모리 최첨단 세계 랭킹 1, 2위 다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생명시스템공학과 쭉 뽑고요. 생명공학부 10명. 그 다음에 첨단 컴퓨팅학부 똑같아요. 이거 굉장히 많이 뽑죠. 우리 뭐 요즘 GPU가 없어서 난리인데, 자, 이런 개발하고요. 또 여러 가지 그 주문형 반도체를 개발하기 위해서 많이 뽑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뭐 됐고 넘어가고, 자, 생활과학대학도 많이 뽑고요. 그리고 자, 의학과대 45명 뽑고, 치의학 12명, 그리고 간호학과 이렇게 쭉 뽑습니다. 그 다음에 진리자유학부도 많이 뽑고요. 그래서 꽤 많은 인원수를 뽑는데, 자, 다시 한번, 자, 11월 10일 날 4배수를 뽑고요. 그리고 면접평가 나오는데 여기 쭉 나오죠. 학생기록부 쭉 나와 있고, 비교과 영역은 학생기록부에 기록된 내용만 평가에 반영합니다. 이건 뭐, 이거 안 읽어도 되죠? 학폭. <laughs> 자, 그래서 40%가, 그러니까 당락을 결정하는 건 바로 이 면접인데 비대면 면접이라는 걸 알아두시고, 의과대에 뭐 다른데요. 아무튼 의과대는 다른데 나머지는 뭐예요? 왜는 현장 녹화 면접입니다. 말 그대로 컴퓨터 앞에, 아니, 그러니까 모니터 앞에서 내가 얘기를 해야 되는데 그거 참 답답하죠. 물론 이제 연습을 좀 하면 되지만 아무튼 그래서 나중에는 그 영상을 복수해 평가해 보기 때문에 뭐 말을 실수하거나 이러면 안 됩니다. 뭐 다시 그죠? 영어로 하는데 뭐 are you Christian 이러면 안 돼요. 그죠? 그래서 이런 것도 정확하게 의사소통을 하는 능력을 평가해야 된다는 거, 더군다나 여러 가지 그 문이과를 아우르는, 그러니까 책을 좀 많이 읽으시고 발표를 많이 하시고 논술도 많이 하신 분들이 훨씬 유리하겠죠. 그냥 뭐 우리가 그 생물에서 나오는 유전 문제만 이렇게 뭐 어떻게 뭐 우성인가 열성인가 이런 거 풀던 사람들은 안 돼요. 그러니까 충분히 우리가 준비를 하려면 스카이 입시교육 와서 어느 정도 교육을 받으셔야 된다는 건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자, 그래서 면접평가 철저할 때 면접 대상자 발표, 입실, 그 다음에 제시문 숙지 및 면접 준비, 면접. 자, 그래서 이제 8분, 8분 동안 하는 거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면접 꿀팁 보여주시면 말해요. 제한 시간 안에 답변을 준비해야 돼요. 8분 동안 읽고 읽는 데만 이거 5분 걸릴 수 있으니까 빡빡빡 봐서 책을 많이 읽은 사람이 유리하겠죠. 그래서 제시문을 정리하고 거기에 맞는 답변. 그러니까 동문서답하면 절대로 안 되겠죠. 말은 잘해서 그래서 선생님 대답 잘했어요. 근데 떨어진 학생이 더 많아요. 왜냐하면 논지에 맞지 않게, 그러니까 제시문에 나온 질문을 제대로 이해 못하는 경우가 있죠. 그래서 그걸 굉장히 연습을 많이 해야 된다. 그리고 전년도 기출을 살펴보기 나와 있죠. 그 다음에 전자기표 얼굴 보면 연습하기. 자, 이거 연습해야 돼요, 진짜. 그리고 뭐 집안 식구들 앞에서 어떤 우리 컴퓨터 줌 앞에서 연습을 하시고, 아니면 요즘 핸드폰 잘 나오잖아요. 그래서 찍어서 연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연세대학교, 자, 활동 우수형 이렇게 나와 있죠. 통합.
자, 그러면 이제 전년도 기출문제 한번 같이 풀어보겠습니다. 할 얘기도 굉장히 많은데 시간이 많지 않기 때문에 재밌는 얘기도 많이 못 해주겠지. 할 수 있지만 아무래도 많이 줄여서 해드릴 테니까 준비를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해당 대학의 계열 과목 나오고요. 자, 자연계열, 이거 뭐야? 오, 도덕. 오, 이거 큰일 났네. 자, 우리 도덕 고등학교 1학년 때 통합사회 다 했어요. 그죠? 사회 다 했어요. 과학. 그래서 교육과정 과목 생활과 윤리, 윤리사상, 통합사회, 사회 다 나와요. 과학 싫어, 과학사. 과학사를 모르면, 역사를 모르면 과학자가 될 수가 없습니다. 역사와 과학은 굉장히 연관되어 있다고 이 제시문에 나와 있죠. 그래서 항상 학생 가르칠 때도, 저도 대학 강의도 가끔 할 때만 역사를 모르는 과학사는 있을 수가 없다. 그래서 역사는 진보되지 않지만 과학은 계속 진보된다. 이걸 강조하는데 바로 그 문제가 나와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귀납적 방법 아시죠? 경험론적. 그 다음에 연구윤리. 야, 이거 보니까 멘델이 이거 사기친 것 같아? 그렇지 않죠. 우리가 생각할 때 그 멘델의 뭐 동리의 법칙 하면 9대 3대 3대 1, 900대 300대 300대 100? 아니에요. 15년 동안 다 그렇게 나오지 않았는데 통계를 내보니까 대략 그렇더라 했는데 나중에 씹어요, 사람들이. 이거 멘델 이 사람 이거 뭐야? 과학자도 아니잖아. 신부잖아. 이건 윤리가, 그러니까 누가 나쁜 사람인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남의 그 논문을 폄하하면 안 되겠지만 정량적 데이터. 하지만 1800년대 후반에 뭐 정량적 데이터가 되겠습니까? 예, 그런 걸 이제 인식론이죠. 과학적 인식론. 그러니까 우리가 말하는 과학적 지식의 성장이 어떻게 되느냐, 그죠? 그리고 진실을 배반한 과학자들 꽤 있습니다만 과연 누가 배반했는지 여러분 판단하기 바랍니다. 그래서 포퍼의 반증주의. 자, 그렇다고 뭐 변증법도 유물론 이런 것 아닙니다. 그래서 과학의 본성, 과학의 본질은 무엇이냐. 그래서 8분, 자, 8분 동안 빨리 읽고 답을 하셔야 됩니다. 8분 지나가면 안 되죠. 자, 그러면 이제 한번 <clears throat> 문제 볼게요. <clears throat> 자, 2020학년도 면접구술 학생부 종합전형 활동우수형 자연계열 문제입니다. 자, 천천히 가볼게요. 과학자들은 관찰한 것을 다시 한번, 과학자들은 관찰한 것을 살펴봄으로써 세상에 관한 사실들을 찾아낸다. 그러니까 관찰에서 찾아내는 게 뭐예요? 귀납적 방법이죠. 자, 그래서 이 말을 당연인 것처럼 드리게 된 것은 지난 두 세기 동안, 그러니까 우리가 19세기, 20세기, 그 정도 되겠죠. 특히 19세기, 21세기가 돼요. 아무튼 과학적 태도가 확산되었다는 사실을 반영한다. 과학이 진보적으로 발달한 것은 1890년대부터 1900년대 초가 이제 일점적으로 우리가 말하는 과학이 좀 발달했고요. 그 다음에 전쟁이 끝나고 2차 대전 끝나고 한국전쟁 끝나고 해서부터 1990년, 그 다음에 게놈 프로젝트 뭐 이런 거, DNA fingerprint가 이제 되면서 2000년 되면서 더욱더 진보적으로 발달한 것이다. 한번 봅니다. 자, 그런데 사실을 반영한다 그러는데 과거에 이것이 그렇게 당연한 것으로만 보이지 않았다 그랬습니다. 자, 갈릴레이 알죠? 갈릴레오 갈릴레이. 이름이 갈릴레오고요. 성이 갈릴레이고 태어난 곳이 갈릴리 지방이에요. 참 공통점이 있는데요. 자, 이분은 꽤 72세까지 살면서 실명을 합니다. 왜? 자기가 근데 여기서 오해하면 안 돼요. 갈릴레이가 망원경 만든 건 아니에요. 망원경은 이 십자군 전쟁 때 우리 동양에서 있었습니다. 근데 그것을 개량한 것이죠. 자, 그래서 이걸 자기가 만든 망원경으로 우리 갈릴레이식 망원경, 뭐 카세그레인식 망원경, 뉴턴식 망원경 여러분 다 알고 있죠? 자, 그래서 이 갈릴레오 자신의 망원경 사이에 목적지를 들고 있는 위성을 보았다. 그래서 갈릴레이의 4개 위성 있죠? 이오, 가니메데 해서 하는 거, 유로파. 자, 그 당시 학자들은 단지 7개의 천체만 존재한다. 7개 천체 알죠? 뭐 태양, 행성, 그리고 달. 그 다음에 몰라요. 토성? 명왕성? 몰라요. 자, 그랬는데 그때만 해도 뭐 망원경이라는 게 요즘 말하면 현미경보다 못한 그런 거죠. 자, 그 당시 순수한 사색이다 권위에 호소함으로써 지식을 잘 획득할 수 있다는 생각이 있었다. 바로 프톨레마이오스 학파의 천동설 때문이죠. 그래서 이렇게 하늘을 보면은 하나님의 뭐 거시기, 뭐 속옷을 보는 건 죄악이다. 그래서 갈릴레이는 결국 죽을 뻔하죠. 그래서 종교재판까지 회부된 사람인데요. 자, 아무튼 그 당시만 해도 사진 기술이 있었거나 했으면 그렇지 않았겠지만 그 당시는 뭐 알다시피 꽤 오래된 일입니다. 그래서 획득할 수 있는 생각이 지배하고 있었다. 당대의 몇몇 학자들은 갈릴레오 망원경을 들여다보기를 거부했다. 야, 보시라고. 이거 지금 가니메데가 있고 갈리토스가 있고 이오도 있습니다. 이오에서 지금 화산 폭발하는 거 안 보여? 안 봐. 왜? 하느님의 속옷을 볼 수 없다. 자, 그 당시만 해도 참 뭐라 그럴까? 그 카톨릭의 그 억압돼서, 그죠? 그래서 여러 가지 이제 우리가 말하는 뭐 프리메이슨이라든지 이런 사람들이 나와서 뭐 그다음에 종교개혁도 하고 개신교가 나왔지만 당대 몇몇 학자들은 막 보기를 거부했다. 다른 학자들은 그의 망원경이 사기를 치도록 고안됐다. 이거 사기다. 그래서 갈릴레오가 하도 열받아갖고 자기 눈을 찔러요. 내가 야이씨! 눈을 찔러서 오른쪽이 거의 실명 상태죠. 하여튼 그래서 그 망원경이 땅에서는 작동하지만 하늘에서는 작동하지 않는다고 주장했다. 이게 바로 누구냐면은 우리가 말하는 과학의 경험주의자들, 특히 그 카톨릭 과거에 이제 구교도에 의한 답답한 이제 종교적으로 과학자들을 탄압하던 그런 주장들이 나왔다는 거죠. 자, 그래서 <coughs> 일단 제시문 가보면 여기 그러니까 스타노비치의 심리학의 오해, 그리고 만나게 됐고요. 그 다음에 과학의 경험주의 특성을 보이는 질문이다. 그러니까 귀납적 방법이고, 새로운 과학 지식은 사색과 권위에 호소한다. 사색과 권위의 과학을 호소해요? 그건 말도 안 되는 거죠. 말도 안 되는 거지만 그 당시엔 그랬다. 자, 그 다음에 관찰을 거부하는 천체 과학자들. 야, 봐라. 그래도 그건 아니야. 사기야. 난 못 봐. 지금도 그런 과학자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여러분 지금 1950 몇 년에 돌아가신 그 유명한 석학 아인슈타인 박사도 여러분 배우고 있는 우주 팽창, 가모프, 저 미친 삐삐. 그래서 아 이거 증거가 있다고 그랬더니 미친 삐삐, 너 오지 마. 어마어마하게 탄압했어요. 그래서 오죽하면은 야 너희들은 새끼야 빅뱅이야, 빅뱅 파. 그러니까 사람들이 막 웃었죠. 하지만 가모프라는 사람들 그래 빅뱅, 그래 우리 빅뱅 파 할까. 그래서 나중에 아인슈타인 박사는 지금도 땅속에서 후회하고 있을 거예요. 왜? 야, 그 대폭발 이론을 좀 인정해 줄 걸. 그죠? 네. 그리고 양자역학은 쓰레기야. 네, 그런 사람들이 많아요. 아인슈타인 박사도 그랬습니다. 그래서 관찰을 거부하는 천체과학자의 사례가 느껴진 답답함과 안타까움은 지금 우리가 관찰의 중요성의 특징으로 인정하는 사실을 깨닫게 해준다. 그리고 관찰까지 안 되면 그 다음 뭐예요? 실험을 해서 연역적 방법을 가야겠죠. 근데 태양을 보고 실험하기는 좀 그렇죠. 자, 그럼 두 번째 보세요. 자, 이게 이제 우리가 형질을 나타내는 건데, 사람들은 과학의 관찰과 실험에서 출발함으로 객관적인 신뢰를 받을 수 있게 생각한다. 봐. 관찰이 됐고 실험을 하죠. 연역적 방법을 해야 됩니다. 뭐 파스퇴르 이런 사람들, 그죠? 자, 뉴턴의 운동의 법칙 실험했으니까 수레에 놓고요. 네, 이런 것들. 자, 그래서 까마귀를 보면 누구나 검다고 생각하는데 까마귀 다 검은 거 아니에요. 네. 연역적 방법으로 하면 아닐 수 있죠. 그래서 물이 100도에서 끓는 것은 누구나 관찰된다? 아니에요. 물이 100도에서 100 끓어요? 1기압입니다. 0.8기, 아니요. 0.8기압에서 안 그래요. 낮은 온도에서 끓어요. 그리고 만약에 기압이 높으면 더 높은 온도에 끓고 우주에 나가면 그냥 물이 끓어버려요. 0도도 아닌 상태에서. 그죠? 그런 걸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일어난 관찰이 일반적으로 생각과 달리 객관적이지 않고 이론 의존적이다. 그러니까 명제가 아니라는 거죠. 옆 그림은 뭘 보냐? 뭐로 보일까요? 이걸 토끼로 보는 사람은 있을까요? 좀 굳이 토끼 머리도 없는데요. 뭐 머리 잘린, 그러니까 머리가 아니라 귀 잘린 토끼? 뭐 나는 오리로 보이는데요. 아무튼 이거는 관념의 차이죠. 그래서 토끼라고 생각한 사람도 오리라고 생각하고 보면 다시 오리로 보이고, 거꾸로 오리라고 생각하면 토끼라고 생각한다. 근데 나는 아무리 봐도 이건 토끼로 볼 수가 없는데 귀 잘린 토끼 좋습니다. 그래서 철학자 유명하죠. 러셀 핸슨은 본다는 것은 우리의 망막에 맺히는 것 이상이다. 사실 우리 눈은 굉장히 나쁘죠. 인간의 눈은. 그래서 우리가 눈으로 느끼는 거하고 사상으로 느끼는 거, 마음으로 느끼는 게 다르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여러 번 관찰해야 되겠죠. 그래서 철학자 러셀은 됐고요. 망막에. 그리고 우리가 얼마만큼 알고 있는 무엇을 기대에 따라서 이런 간단한 그림도 다르게 보입니다. 그러니까 형질, 캐릭터란 것은 정확하게 해서 형질 생긴 거 아니에요. Morphography 아닙니다. 형질은 생물 분류학자들이 이런 얘기를 해요. 형질은 변이성을 보이는 속성. 다시 한번 뭐라고요? 변이성을 보이는 속성. 여러분 지금 키 크고 곱슬이고 그런데 나중에 늙어봐봐. 아닐 수도 있죠. 키가 줄고. 그죠? 자, 총각 때는 참 날씬하고 멋있었는데 아유, 배낭 아저씨가 됐는데 변해요. 그래서 저희 선생님 와이프도 당신 변했어. 근데 지금은 미친 거 아니야? <laughs> 너무 변해갖고요. 변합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형질은 변이성을 보이는 속성이고 형질의 특성, 즉 attribute, 그게 더 중요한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말하는 캐릭터와 attribute는 다르다. 다시 한번 캐릭터와 발음이 안 되네요. Attribute 한번 찾아보시면 야, 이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형질과 형질의 특성, 속성 다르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속성이 뭐냐는 거를 알려면 이제 분류학을 가야겠죠. 아무튼 이런 간단한 그림도 다르게 보이는 것은 분류학적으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한 겁니다. 자, 그래서 최훈의 라플라스의 악마. <coughs> 라플라스 변환 여러분 대학 가면 배웁니다. 수학에. 자, 그래서 철학을 묻다. 그러니까 옛날에 철학자가 수학자죠. 뭐 알다시피 대단한 최소 시간의 법칙을 쓴 페르마, 그죠? 그 다음에 뭐 파스칼 이런 사람도 아마 철학자이면 수학자예요. 그죠? 그래서 뿌리와 잎을 나왔고요. 그 다음에 관찰의 객관성을 보장하려면 관찰을 통해 모든 사람이 똑같은 결론에 도달할 수 있어야 한다. 그러니까 이건 뭐야? 연역적 방법과 귀납적 방법 다 얘기하는 거죠. 똑같은 결론에 도달하지 않으면 오류가 생깁니다. 자, 그러나 정확히 똑같은 감각을 입력을 가해서도 개인이 기대하는 바에 따라 해석이 다를 수 있죠. 그러니까 봐, 서울의 까마귀는 배가 까맣다. 포항의 까마귀도 배가 까맣다. 그럼 제주도의 까마귀도 배가 까말까요? 아닙니다. 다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예, 오류를 반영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과학자는 이론을 검증하기 관찰을 한다. 그래서 당연히 관찰하겠죠. 빈 도마 같은 상태로 자료를 수집하는 것이 아니다. 이론인 무엇을 관찰할지, 관찰할 것을 어떻게 해석할지에, 그렇죠. 어떻게 해석하느냐. 예, 요즘은 이제 분류학도 나오고 AI가 나와서 굉장히 많은 게 하지만 옛날에는 안 그랬죠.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과학의 관찰은 이론, 주관적이죠. 그러니까 이거 봐, 이거야. 이거 뭐에 속해? 자, identification 해야 돼요. 그 다음에 이거 어디다 분류해야 돼? 어떤 클래스야? 사람마다 다 다릅니다. 그래서 굉장히 중요해요. 이론적, 이론 의존적이면 좀 객관성이 없겠죠. 자, 그래서 여기 나온 거예요. 직접적인 관찰 사료부터 보편 명제. 자, 명제라는 거 여러분 알죠? 항상 맞아야 되는데, 보편 명제를 논리적 모순이 없는 체제로 구성함으로써 이론적으로서의 과학이 성립한다. 귀납주의 전체의 관찰이 이론 중립적이다. 가치 중립적이면 안 돼요. 이론 중립적이면 안 돼요. 그래서 가치 중립적이면 내가 이런 가치를 갖고 있어 안 돼요. 그래서 반드시 이론 중립적이어야 된다. 한 꼴에 치우치면 안 되겠죠. 그런데 동일한 관찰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관찰에 대한 해석이 서로 다를 수 있어요. 과학사에 그런 거 많이 나오죠. 자, 귀납적 과학 간의 한계. 그래서 우리는 연역적 방법을 쓰는 거죠. 자, 그 다음 내용 보세요. 흔히 사람들은 과학의 관찰은 객관적이며 주변의 다른 요인들의 영향을 받지 않는다고 생각하는 게 요인, 무슨 요인이 있죠? 무슨 무슨 이펙트. 야, 실험한 거에 내가 들어갔어요. 내가 이제 유야. 그랬더니 우리 실험한 친구들이 야, 너 때문에 이거 안 돼. 내 이름 뭐야? 그럼 너 유홍선 이펙트. 오케이. <laughs> 그렇게 쓸 수가 있겠죠. 그래서 과학을 포함한 모든 영역에서 관찰과 관찰의 결과는 해석 과정에서 관찰자가 의지하고 있는 이론이나 관련된 기대 및 예상 등의 영향을 받습니다. 관찰자가 의지하고 있는 이론. 나는 이론. 자, 나는 라마르크의 용불용설을 지지해. 아니야. 나는 자연선택설을 지지해. 그럼 그 사람들의 관찰에도 다르게 나오겠죠. 아, 목이 짧은 기린이 목이 길어졌어. 아니야, 임마. 목이 짧은 기린은 죽었어. 자, 누가 맞는지 지금이야 알겠지만 그 당시엔 논란의 대상이 됐겠죠. 자, 그래서 이런 영향을 받기 때문에 온전히 객관적일 수가 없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토끼와 오리 그림이 모두 실려 있었다라고 얘기했죠. 자, 다를 보세요. 이제 다 할 얘기가 많은데요. 멘델은 오늘날 유전자라고 부르는지 처음, 그러니까 그 당시에 이제 진이라는 말은 안 썼어요. 그러니까 나중에 유전자라는 말은 다른 사람이 썼는데 멘델이 이제 유전자라는 처음에 인식을 했다는 건데 멘델이 생물학자 아닙니다. 멘델은 자기 오스트리아 헝가리 제국에서 태어난 가난한 농부의 아들로 태어났는데 외가가 이제 원예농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농사를 짓다 보니까 야, 오늘, 야, 작년에 그 배추 다 죽었네. 왜 죽었는지 한번 알아봐 너. 그래서 아, 내가 공부 좀 해볼게요. 야, 완두콩이 왜 이렇게 올해는 이렇게 안 돼? 알았어요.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어려서부터 그런 거에 대한 관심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말 그대로 그레고어 요한 멘델 신부님이고 나중에 수도원장이 돼요. 그리고 대학을 다니다 말았는데 그래도 신부님인데 공부를 많이 했어요. 그래서 거기는 이제 옛날에 그 아우구스티누스 수도원장이, 그러니까 추기경께서 이랬어. 야, 멘델 신부, 너는 신부로서는 좀 그렇다. 차라리 너 그거 갖고 고등학교에도 가르쳐. 그래서 고등학교에서 돈 벌려고 학생들을 가르쳤어요. 그래서 대학을 중퇴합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멘델을 좀 무시해요. 무시합니다. 아무튼 읽어볼게요. 자, 그래서 뭐 그는 형질의 자손들에 나타난 비율을 알아낼 수가 있었다. 그래서 우성과 열성, dominant를 구분했어요. 그러니까 완두콩에서 노란색, 녹색 완두콩은 노란색이 더 많이 나오네. 그 다음에 그 잡종 개별을 하니까 뭐 어떻게 3, 1대 2대 3으로 나오네. 분리의 법칙. 그 다음에 이거를 노라고 주름지고 둥글고 하니까 9대 3대 3대 1로 나오네. 아닙니다. 그거는 나중 학자들이 아, 대충 보니까 9대 3대 3대 1이지 멘델은 그거를 9대 3대 쓴 적이 없어요. 자기 그냥 책에다 한번 썼어요. 자, 그래서 말 그대로 그 통찰력은 20세기에 들어서 멘델이 유전과학의 창시자라는 명성을 안겨주었지만 멘델 신부님은 명성을 얻지도 못하고 돌아가십니다. 자, 그러나 그의 데이터가 놀라울 정도로 정확하기 때문에 저명한 통계학자 로날드 피셔는, 자, 멘델이 돌아가신 지 뭐 한 30년, 40년 지나서 야, 멘델의 방법은 몇몇에 보니까 이건 짜고 친 거야. 짜고 친 고스톱이야. 이건 뭔가 연구 이후에 지가 먼저 개입을 했어. 이런 나쁜 사람이죠. 그래서 전부 아이들의 실험들이 대부분 멘델의 예상과 일치하도록 저기 됐다. 이건 아닙니다. 피셔는 썼다 그랬죠. 그러니까 멘델을 무시한 사람이에요. 이 사람은 나중에 엄청나게 핍박을 받죠. 유전학자들로부터. 그래서 훗날 유전학자들은 멘델이 최고의 사례를 만들어내기 위해서 데이터를 선별한 것이 분명하다고 보았다. 어쩌면 그는 완두콩에 관한 연구를 시작하기 전부터 자신이 도달했던 유전에 관한 특정 관점에서 법칙들을 그렇죠. 자기 주관이 있으니까 어려서부터 나 완두콩, 작년에 완두콩 다 서리 맞아서 올해는 이렇게 키워볼게요. 그래서 노란 거 하고 녹색으로 해보니까 노란 게 많이 나오네. 거의 뭐 한 9배가 많이 나오네요. 이런 식으로 어렸을 때부터 됐겠죠. 자, 그래서 근데 더 재밌는 거 가르쳐 줄게요. 자, 이 그레고어 요한 멘델이 신부이면서도 대학을 다녔는데 그때 스승님이 누군지 아세요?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도플러입니다. 도플러 효과 알죠? 웽 가는 거. 그래서 우리 도플러 효과 때문에 우리 뭐 우주가 팽창한다 적색 표현인데 그 도플러가 멘델에 영향을 미치죠. 하지만 멘델은 이것을 자기가 써놓고도 편지를 보내서 유명한 유전학자들한테, 이제 유전학자는 아니죠, 생물학자 보냅니다. 근데 안 뜯어봐요. 이거 뭐야? 뭐야? 수도원장 그레고 요한 멘델? 뭐 웃기는 거야. 안 봐요. 그리고 돌아가십니다. 그런데 이제 1900년대 되고 나니까 사람들이 비슷한 실험을 했어요. 대표적인 게 체르마크라는 굉장히 유전학자. 그럴 때 보니까, 옛날에 3, 40년 전에 어떤 수도원장이 한 실험과 너 똑같다. 그래서 다시 가봤어요. 그러더니 와, 너무 똑같은 거예요. 그러면 양심적인 학자가 아니면은 멘델을 지워버렸겠죠. 하지만 이분들은 그래도 아, 멘델이란 분이 계셨어요. 그래서 유명해진 거지. 멘델 신부님은 뭐 초회에서 돌아가셨어요. 그건 아셔야 돼요. 네, 그래서 우리는 배우고 있죠. 자, 그래서 제시문 다를 보면 윌리엄 브로드, 니콜라스 위드, 진실을 배반한 과학자. 누가 진실을 배반했는지 여러분이 판단하셔야겠죠. 자, 그리고 멘델이 유전법칙 근거로 제시한 자료가 너무 완벽하다. 뭐랄까 모함한 거죠. 그래서 후대 과학자 멘델이 도출한 이론에 부합하다라고 했다. 의심하였다. 의심하였지만 거짓말이라는 말은 안 했습니다. 그 얘기를 확실하게 해야죠. 자, 다를 보세요. <coughs> 자, 사실 저는 역사가 진보한다는 믿음에 이전에도 여러 차례 반복. 말도 안 돼. 역사가 진보하면 역사가 바뀌어요? 진시황이 문석 얘기를 했는데 알고 보니까 그거는 착한 일이었어요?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그죠? 역사는 진보하지 않고 오히려 반복될 수는 있겠죠. 자, 생략할게요. 반대였으면 과학조차 이런 법칙 지배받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과학의 역사 그리고 모든 인간 사상의 역사는 무책임한 꿈, 고집, 그리고 오류의 역사입니다. 역사는 대부분 승자의 기록이죠. 예를 들어서 우리가 말하는 그 궁예 있죠. 궁예. 그 궁예가 애꾼데 막 사람을 막 지지고 막 잘라 죽이고 뭐, 야, 뭐 네 마음속에는 마구니가 있어 죽였다는데 그렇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태조 왕건이 고려를 세우면서 누군가를 깎아내려야겠죠. 그래서 역사는 승자의 기록이기 때문에 오류가 있긴 있습니다. 그건 아셔야 되는데, 이 때문에 과학자들은 우리가 실수로부터 배울 수 있고 명확하고 합리적인 방법을 진보. 그러니까 과학은 진보한다는 거죠. 그래서 쭉 생략하고 이득보다 손실 뭐 이렇게 생긴다. 그래서 다른 과학 분야에서 변화의 평가적 방법을 잘 모릅니다. 그러나 과학은 진보에는 기준이 있습니다. 알죠? 진보에는 뭐가 있어요? 과학이론. 연역적 방법, 뭐 어쩌고 다 진보가 있다는 거 말할 수 있다 그랬어요. 자, 그래서 문제 보시면 제시문 라에 보면 칼 포퍼의 추측과 논박도 나왔고요. 뭐 이거 생략할게요. 인간의 다른 활동 영역처럼 과학이 당연히 과학에 오류가 있지, 오류가 없으면 발달할 수가 없어요. 자, 그래서 과학은 오류를 찾아내서 다시 수정하는 과정이 필요하죠. 자, 그러면 제시문 나의 관점에서 제시문 과와 다를 비교하라. 뭐 아까 다 설명했죠. 자, 제시문 나의 관점이 뭐예요? 자, 이거 뭐예요? 형질의 차이야. 형질의 차이. 그러니까 나는 얘를 오리로 볼래. 아, 나는 토끼로 볼래. 그러면 가에서 뭐예요? 갈릴레이가 야, 나는 이거 토끼니까 나는 오리 인정 안 해. 나 망원경 안 봐. 이러면 과학이 발달할 수가 없겠죠. 뭐 그런 논리로 해서 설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문제 2번 보시면 제시문 라의 관점에서 제시문 다를 설명하죠. 제시문 라의 뭐예요? 추측과 논박인데, 야, 역사는 진보될 수 없고 과학은 오류를 통해서 진보되기 때문에, 자, 다를 보시면 무슨 내용이 나옵니까? 다에서 보면, 자, 멘델의 유전 법칙. 그래요. 멘델의 신부님이 대학 나오셔 뭐 중퇴했어요. 하지만 실험을 통해서 했지만 그래도 그 당시만 해도 실수를 할 수가 있어요. 데이터 분석. 하지만 15년 동안 데이터가 과연 실수일까요? 그렇지 않겠죠. 그래서 어느 정도 인정해주면서 그 다음에 내가 요거를 좀 더 진보시켜서 실험을 통해서 더욱더 좋은 뭐 법칙을 만든다. 뭐 이런 과정으로 답을 하면 되겠죠. 그래서 다시 한번 이지만 좋은 과학 이론이 어떻게 하는지는 우리는 알아야 되기 때문에 진보적으로 계속해서 업데이트, 뭐 업데이트는 우리말로 하지만 계속해서 좋은 방향, 또 더 나은 실험 조건을 만들고 과거에 틀렸던 내용을 수정해서 더욱더 보완시켜서 뭐 멘델의 유전 법칙 이런 것들을 더욱더 좋은 이론으로 승계시켜야 된다. 이런 식으로 답을 하시면 되겠죠. 그렇죠? 그러니까 짧은 답이지만 아무튼 여러분, 그래서 내가 여러 가지 뭐 더 많은 얘기를 해주고 싶지만 질문이 짧아서, 그래서 아무튼 멘델, 그리고 요한 멘델 신부님 잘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떻게 운이 없으신 분이죠. 자, 아무튼 과학은 진보하고 역사는 되풀이될 뿐이다. 이걸 정확하게 기억하시고, 귀납적 방법 갖고 모르는 것은 안 되는 것은 <coughs> 연역적 방법을 통해서 할 수도 있고 섞어서 할 수도 있다. 그렇죠? 그래서 형질은 뭐냐? 변해요. 그러니까 형질은 변이성을 보이는 속성이다. 그렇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여러분 준비하면서 답을 하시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2026학년도 자, 구술 주셨는데 2025년도 문제를 보면서 2026학년도 활동 우수 대비하는 과정 다시 한번 11월 10일부터 바로 시험 보기 전에 11월 15일까지 계속해서 여기서 강의 준비를 해놓을 테니까 여러분 많은 도움을 받기를 바라면서, 자, 2026학년도 연세 면접 구술 활동 우수형 OJT 강의를 마치겠습니다.